관심사, 또 처해진 환경, 각자 살아가는 그 모습은 조금씩 달랐지만 우리는 함께 손잡고 나를 위해 또 서로를 위해 한 목소리를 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따뜻한 봄을 맞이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요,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자기 개인의 권력과 이익을 위해 국민에게 총부리를 겨눴던 그 단 한 사람을 끌어내기 위해 우리가 그 추운 겨울 거리에서 밤을 지새웠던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새로운 세상을 꿈꿨습니다. 안전하고 평화로운 세상, 차별 없는 세상, 인간으로서 당연히 누려야 할 권리가 보장되는 그런 세상을 꿈꿨습니다. 봄은 왔지만 아직 우리에게 그런 세상은 주어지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전히 우리는 광장으로 발길을 옮기고 있습니다. 저는 오늘 평화로운 세상을 이야기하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하지만 지금 이 순간에도 어디선가는 치열한 전쟁 연습이 벌어지고 있다면 여러분 어떨 것 같습니까? 오늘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은 바로 한미연합 군사훈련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한미당국은 수많은 연합군사훈련을 벌이고 있습니다. 작년 한 해만 해도요, 1년 중에 무려 275일간의 훈련을 강행했는데요. 그 훈련이 우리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지키기 위해 또 튼튼한 안보를 위해 진행하는 거라면 국민들이 박수를 쳐주겠지만 지금 국민들은 그것을 중단하라고 원성이 높습니다. 이유는요, 바로 이 훈련들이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지켜주는 것이 아닌 우리의 평화를 위협하고 군사적 긴장과 대립을 불러오기 때문입니다. 북을 대상으로 미국의 항공모함, 전략폭격기, 핵잠수함 등 전략무기들을 동원해서 대규모 군사훈련을 벌이고 있습니다. 또 이런 것들은 위협적일 수밖에 없겠죠. 대한민국의 국방력이 세계 5위라고 알려져 있죠. 그리고 미국이 1위라고 합니다. 손꼽히는 국방력을 과시하며 한반도의 온갖 무기를 집결시켜놓고 북을 대상으로 주요 시설과 지도부를 제거하겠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선제 타격과 핵사용을 전제로 한 내용을 담은 작전 계획 속에 대규모 군사력을 동원해서 쉴 틈 없이 훈련을 하니 군사적 긴장은 높아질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군대가 군사훈련을 하는 것, 네, 당연합니다. 군대는 마땅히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지키기 위해 훈련을 하는 것이 군의 사명일 것입니다. 그런데요, 지금 한반도에서 벌이는 한미연합훈련은 그 대상과 규모, 횟수, 성격 등을 봤을 때 비정상적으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이건 일상적인 군사훈련이라기보다 노골적인 북을 대상으로 한 전쟁 연습인 것입니다. 이런 위험한 군사훈련이 지금도 계속되고 있습니다. 3월 자유의 방패라는 이름으로 한미 당국은 대규모 병력을 동원하여 군사연습을 했습니다. 웬만한 중소국가의 전체 군사력과 비견할 항공모함까지 부산에 입항했었죠. 그와 연계한 야외 기동훈련도 작년엔 10번 진행했던 것에서 올해는 16번으로 대폭 확대해서 진행했습니다.
그리고 또 얼마 전에는 Freedom Flag 한미연합 공중훈련도 진행했습니다. 전투기를 비롯해 90여 대의 군용기가 동원되었습니다. 한미연합군의 핵무기 사용을 전제로 한 핵재래식 무기통합 훈련도 진행했습니다. 이런 훈련들이 정부에선 연례적이다, 또 방어적 성격이다 이야기하지만요. 절대 방어적이도 않을 뿐더러 이것은 연례적이어서는 더욱더 안 되는 위험한 훈련입니다. 네. 4월에는 핵무기 탑재가 가능한 미국의 초음속 전략폭격기 B-1B가 한반도 상공에 전개되었습니다. 북에서 중요한 명절이라고 하는 4월 15일에 맞춰서 전략폭격기를 전개함으로 북을 자극하기 위함이라는 그게 목적이라는 것이 대부분의 분석입니다. 이 폭격기는 북으로부터 약 3,000km 떨어진 괌에 상시 배치되어 있었는데요. 얼마 전엔 일본으로 전진 배치되어 북과는 1km로 아주 가까워졌습니다. 북한과 중국을 긴장시키고 있습니다. 또 한미연합 공중훈련에서 스텔스기를 가상의 적기로 훈련을 벌여 스텔스기를 보유하고 있는 중국을 겨냥한 것임을 짐작해야 할 수도 있었습니다. 이외에도 한미연합 기뢰전 훈련, 우주위협 대응 연습, 육상, 해상, 공중, 우주 할 것 없이 한반도 주변에서 벌이는 수많은 훈련들, 적대적 군사 행위로 인해서 긴장이 극에 치닫고 있습니다. 한반도에서 그리고 동북아시아에서 평화는 적대적 군사행위 중단에서부터 시작해야 합니다. 그런데요, 제가 이런 얘기를 하다 보면 아직도 미국이 우리 지켜주고 있는 것 아니냐 그렇게 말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우리가 특별히 다른 강대국과 전쟁을 벌일 게 아니라면은 미국의 도움이 왜 필요하겠습니까? 그런데 미국이 오히려 분쟁을 부추기고 있어서 우리를 전쟁에 끌어들이고 있는 것입니다. 미국 트럼프 행정부는 중국을 자국의 유일한 위협으로 설정했습니다. 그리고 한반도, 남중국해, 동중국해를 하나의 전쟁 구역으로 묶었습니다. 그중에서 어디 충돌이 발생하건 한국군이 참여하게끔 할 작정인 것 같습니다. 주한미군 사령관은 주한미군의 주둔 목적에 대해 중국과 러시아 견제라고 대놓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보면 미국이 우리 지켜준 건 맞습니까? 미국이 중국을 압박하는데 우리 이용해 먹는 것 아닙니까? 그저 미국의 전초기지 역할밖에 안 됩니다. 윤석열이 미국의 돌격대 역할을 자처하며 미국이 시키는 대로 잘도 했지만 이제 중단해야 합니다. 우리 작년으로 잠깐 한번 돌아가 봅시다. 작년에 북에서 보낸 오물풍선 다들 아실 것입니다. 이거 북에서 도발하는 것처럼 윤석열 정부에서 이야기했지만요. 사실은 남쪽의 민간단체에서 끊임없이 대북 전단 살포한 것에 대한 반발이었습니다. 윤석열은 군을 이용해 직접 전단 살포도 했습니다. 자, 지금 어떻습니까? 윤석열 탄핵 이후 오물풍선 날아왔습니까? 도발은 남쪽에서 하고 있었습니다. 윤석열은 계엄을 위해 북과의 마찰을 노골적으로 유도했었죠. 전방지역 포사격 훈련, 확성기 방송 재개, 전단 살포. 이걸로도 안 되니까 무인기를 평양까지 침투시켰습니다. 군사분계선 인근에서 아파치 헬기 위협 비행도 있었죠. 이쯤 되면 정말 전쟁하자는 것 아니었겠습니까?
작은 마찰이라도 발생하면 전면전으로 이어질 수 있는 아주 위험한 상황이었습니다. 상식적으로 이렇게 노골적으로 도발하는데도 군사적 대응을 안 했는데 왜 북에서 남침할 거라 걱정을 하는 걸까요? 오히려 우리의 안전을 위해서라면 북에 대한 적대와 위협을 중단하는 게 상식적이지 않을까요? 자, 이제 함께 갑시다라면서 전쟁터로 데려가려는 미국과 작별을 준비할 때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전쟁국가 미국에 끌려다니는 한미동맹이 아닌 주변국들과 평화체제 구축을 위해 노력해야 할 것입니다. 전쟁을 준비하면 전쟁을 하게 될 것이고 평화를 준비하면 평화로운 세상을 맞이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다시 만날 새로운 세상은 평화로운 세상이어야 합니다. 시민 여러분, 평화로운 세상은 당연히 우리가 누려야 할 세상입니다. 우리 평화로운 세상을 위해 지금 잡은 이 손 놓지 맙시다. 그리고 이제 전쟁을 위해서가 아니라 평화를 위해 함께 합시다.